여러분 안녕하세요. 삼 학년 일 학기 국어 다섯 번째 수업입니다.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는 문어쌤 류효준 선생님인데요. 여러분, 국어 벌써 다섯 번째 시간이네요. 당연히 교재는 준비됐겠죠? 그러면은 교재를 보면서 함께 이번 다섯 번째 수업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봐요. 네, 국어 오 단원 공부할 내용이네요. 이번 단원에서는 중요한 내용을 메모하기예요. 아, 중요한 내용을 메모하기. 평소에 메모해 본 적 있나요? 없다고요? 아, 있는 친구들도 있네요. 오늘 어떤 내용인지 한번 교재를 들여다봐요. 오. 중요한 내용을 메모하기. 밑에다가 여러분 이름을 써주세요. 오늘은 듣기, 말하기랑 관련돼 있어요. 아, 아마도 들으면서 대화 중에 듣고 말하기를 하는 중간에 중요한 내용을 적는 것 같아요. 오늘 공부할 내용과 관련된 단어는요, 당연히 교과서 오 단원이겠죠? 오 단원의 제목은 중요한 내용을 적어요에 있네요. 그러면 오 단원 교과서 내용 어떤 그림으로 시작하는지 우리 그림을 보면서 이번 공부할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오. 중요한 내용을 적어요. 아, 이 그림 보니까 어디예요? 책이 빽빽하게 많은 거 보고 책들이 막 책장에 꽂혀 있어요. 그리고 컴퓨터도 있네요. 어, 여기 책 이름은 호랑나비. 이 친구는 나비를 컴퓨터로 검색해서 보고 있어요. 보니까 도서관인 것 같아요. 그죠? 도서관이에요. 도서관에 가서 여러 책들을 읽고 있어요. 근데 이 친구가 말, 생각을 떠올리고 있어요. 선생님께서 자신이 좋아하는 곤충을 조사해오라고 하셨지? 나는 호랑나비를 조사해야지. 그런데 자료가 참 많네. 자료를 간단히 정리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아, 이 친구 지금 어, 선생님이 숙제를 내주셨어. 좋아하는 곤충을 조사하라고 해서 이 친구가 호랑나비를 책도 읽고 인터넷에 검색도 해봤더니 너무너무 내용이 많은 거예요. 이런 적 있죠? 살펴보려고 하니까 너무 글이 많아. 내가 적어올 수 있어요, 전부 다? 전부 다 못 적어. 책이 두껍잖아요. 그리고 인터넷에 검색하니까 글이 엄청 길어요. 이럴 때 여러분은 어떻게 간단히 정리하나요?
아, 중요한 내용만 적는다고요? 여기 오 단원처럼 중요한 내용만 적는다고 하는데 그러면은 어떻게 중요한 내용만 적는 건지 우리 오늘 공부해 볼 거예요. 오늘은 중요한 내용을 메모하면서 들어볼 거예요. 무엇을 메모하는지 메모하는 방법을 알아볼 거고요. 이제 방법을 알았으면은 메모하면서 들어볼 거예요. 네. 첫 번째 활동이에요. 메모하는 방법 알기. 한비는 어린이 박물관에서 제비에 대한 설명을 들었습니다. 복을 물어다주는 제비를 듣고 물음에 답해봅시다. 아, 지금부터 복을 물어다주는 제비 한번 들어볼게요.
복을 물어다주는 제비. 우리 조상은 제비를 복과 재물을 가져다주는 좋은 새라고 여겼습니다. 제비는 주로 음력 구월 구일 즈음 강남에 갔다가 삼월 삼일 즈음에 돌아오는데, 우리 조상은 이처럼 홀수가 겹치는 날을 운이 좋은 날이라 하여 길일이라고 불렀습니다. 따라서 좋은 날에 떠나 좋은 날에 돌아오는 제비는 그만큼 영리하고 행운을 가져다주는 동물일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집에 제비가 들어와 둥지를 틀면 좋은 일이 생길 것이라고 믿고 반겼습니다.
여러분 잘 들어봤나요? 그럼 이제 물음에 한번 답해볼게요. 우리 조상은 제비를 어떤 새라고 여겼나요? 음, 복과 재물을 가져다주는 좋은 새라고 여겼어요. 제비는 강남에 언제 갔다가 언제 돌아왔죠? 아, 이거 아까 말하는 거 듣긴 들었는데. 아, 지금 정확하게 말한 친구가 있어. 어떻게 정확하게? 아, 들으면서 썼어요. 몇 월 며칠인지. 맞아요. 바로 음력 구월 구일쯤, 그리고 음력 삼월 삼일쯤. 구월 구일쯤에 강남에 갔다가 음력 삼월 삼일쯤 됐을 때 다시 돌아왔어요. 음, 우리 조상은 홀수가 겹치는 날을 어떤 날이라고 생각했나요? 운이 좋은 날이라고 생각했어요. 여러분 이렇게 한번 답해봤는데, 어, 들은 내용을 내가 지금 답하려고 하니까 어려워요? 쉬워요?
쉬운 친구도 있고 어려운 친구들도 있는데 더 쉽게 하려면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 들으면서. 맞아. 우리가 만약에 메모하면서 들으면요, 이것들이 잘 기억에 남을 거예요. 어? 여기 보니까 세 명의 친구가 이야기를 들으면서 복을 물어다 주는 제비에 대해서 메모를 하면서 들었대요. 아니, 대단한 친구들인데? 한비랑 진호랑 수영이가 메모를 했는데, 그런데 메모한 내용이 달라요. 친구들의 메모를 한번 살펴볼게요. 한비는요, 복을 물어다 주는 제비. 제비는 복과 재물을 가져다 주는 새. 좋은 날에 떠나 좋은 날에 돌아옴. 그만큼 영리하고 행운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생각함. 어, 이렇게 메모했구나. 진호는요, 복을 물어다 주는 제비. 우리 조상은 제비를 복과 재물을 가져다 주는 좋은 새라고 여겼습니다. 제비는 주로 음력 구월 구일쯤 강남에 갔다가 삼월 삼일쯤에 돌아오는데 우리 조상은 이처럼 어, 이거는 진호는 어, 들은 내용을 그대로 받아 적은 것 같아요. 이것은 좀 힘들 텐데 진호는 잘 적긴 했네요. 어, 수영은 어떻게 적었어요? 보니까 가장 짧아요. 복을 물어다 주는 제비. 구월 구일, 삼월 삼일. 제비 둥지. 요렇게만 썼네요. 아, 이렇게 같은 내용을 들어도 친구들의 메모가 다른데요. 한비와 친구들이 한 메모의 특징을 지금부터 선으로 이어볼 거예요. 여기 옆에 친구들의 메모를 볼 수 있도록 선생님이 작게 가져왔어요. 한비의 메모는 어때요? 옆에 있는 특징 중에 어디에 속하는지 한번 봐요. 선생님 말씀을 모두 쓰려고 했다. 이거는 아닌 것 같은데 선생님 말씀을 너무 간추려서 중요한 내용을 알기 힘들다. 어, 이것도 아닌 것 같고요. 선생님 말씀에서 중요한 낱말을 중심으로 짧게 썼다. 아, 한비는요, 선생님 말씀에서 중요한 낱말을 중심으로 짧게 조금 줄여서 썼어요. 중요한 것은 쓰고요. 진호는 어때요? 진호는 선생님이 들려준 말씀, 이야기를 전부 다 쓰려고 했어요. 음. 그리고 수영이는 어때? 글이 짧죠? 너무 줄여서 간추려서 쓰다 보니까 무슨 말을 하고 싶은지 중요한 내용을 알기가 좀 힘들어요. 그러면 여러분은 누가 메모를 가장 잘했는 것 같나요? 선생님도 한비의 메모가 가장 잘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한비 메모를 보면은 아, 이 이야기 들려주는 내용이 무슨 내용인지 잘 알 것 같거든요.
메모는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게 좋아요? 필요한 내용, 중요한 내용만 간단하게 정리하면 되겠죠? 너무 많은 내용을 전부 다 적으려고 하면 그건 너무 힘들어요. 한 번만에 게다가 들으면서 그것을 다 적을 수는 없어요. 맞죠? 그러다 보면 내가 적는 동안 지나가 버려. 그런데 수영이처럼 너무 적게 줄여서 쓰면 어때요? 무슨 말을 하고 싶은지 중요한 내용을 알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한비처럼 필요한 내용만, 중요한 내용만 간단히 정리해주면 좋겠어요. 어. 그래서 선생님이라면 이렇게 정리할 것 같아요. 복을 물어다 주는 제비 하면서 제비를 가운데 이렇게 두고 나서 제비가 복과 재물을 가져다 준다고 적어보았어요. 그리고 음력 구월 구일에서 삼월 삼일 어디에 갔다 온대요? 잘 들었는 친구들 이거 적을 수 있죠? 강남에 갔다 온다고 했어요. 그리고 이 날짜들이 어때요? 뭐가 겹치는 날이야? 그렇지. 홀수가 겹치는 날로 조상들은 운이 좋은 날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제비가 운이 좋은 복과 재물을 가져다주는 좋은 동물이라고 여겼던 거야. 그래서 우리 집에 제비가 들어와서 살면은, 집을 짓고 살면은 좋아하셨어요. 이렇게 정리해보니까 어때요? 오, 짧게 중요한 내용만 잘 정리가 되죠. 또 이렇게도 정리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복을 물어다 주는 제비. 우리 조상이 생각한 제비는, 제비는 뭐와 뭐를 가져다 준다고? 복과 재물을 가져다 준다고 했어요. 그렇게 생각한 까닭은 좋은 날에 떠나고 돌아옴으로 영리하고 행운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오, 앞에 했던 메모랑 뒤에 했던 메모랑 조금 다르죠? 사람마다 이렇게 같은 내용을 들어도 메모하는 방법은 다양할 수 있어요. 다를 수 있어요. 이렇게 메모는 다양하게 할 수 있어요. 대신 다양한 대신에 무엇은 들어가야 돼요? 중요한 내용은 들어가야 되죠. 그리고 다 적으면 안 돼요. 간단하게 정리해 주기만 하면 된답니다. 이렇게 어, 어떻게 하면은 메모를 하는지 여러분 이제는 알았어요. 중요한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한다는데 이제는 메모하면서 들어볼 거예요. 여러분 차례예요. 동물을 치료하는 직업이라는 내용을 들어볼 거예요. 자, 듣는 동안 여러분도 메모해보세요. 중요한 내용을.
동물을 치료하는 직업.
흥부는 제비의 다리를 치료해주고 복이 담긴 박씨를 얻었습니다. 요즘이라면 제비의 다리를 고치기 위해 동물병원에 갔겠죠. 이렇게 동물병원에서 동물의 병을 치료해주는 직업을 수의사라고 합니다. 수의사는 애완동물부터 가축, 야생동물, 희귀동물까지 모든 동물을 진료하는 의사입니다. 여러분도 수의사가 되고 싶다고요? 수의사가 되려면 질병이나 동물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하기 때문에 공부를 많이 해야 합니다. 또 흥부처럼 동물을 사랑하는 마음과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을 지녀야 합니다.
네, 다 들었네요. 듣는 동안 메모했어요. 음, 그러면 이제 어떤 메모를 할 수 있었는지 선생님도 사실 메모했어요. 어떻게 메모했냐고요? 이렇게 했어요. 우선 동물을 치료하는 직업을 수의사라고 하는구나. 이렇게 직업에 대해서 썼고요. 수의사가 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질병이나 동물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하기 때문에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동물과 생명을 존중하는 마음이 필요하다고 들었습니다. 이렇게 선생님 써봤는데 어때요? 잘 썼다고요? 어, 들었는 내용을 잘 설명하고 있나요? 음, 그렇다고 해서 너무 길진 않지. 간단하게 줄여봤어요. 여러분이 쓴 거는 어때요? 여러분도 중요한 내용은 빠뜨리지 않고 대신 간단하게 줄여서 썼나요? 네, 이렇게 쓰면은 된답니다. 여러분이 쓴 메모를 보고 스스로 점검해 볼 거예요. 확인해 볼 거예요. 첫 번째, 중요한 내용이 빠지지 않았는지 매우 잘했으면 동그라미 두 개. 어? 한 개 빠졌네? 하면은 어, 잘함으로 동그라미 한 개. 아, 아, 중요한 내용이 들어가기도 했지만 빠진 것들도 많구나 하면 보통. 그리고 나서 이렇게 점검하고 나서는 중요한 내용이 빠지지 않게 다시 고쳐주세요. 알겠죠? 중요한 낱말을 중심으로 짧게 썼는지 낱말을 중심으로 짧게. 내가 중요한 내용 빠지지 않았다고 해서 모든 글을 쓰면 어때요? 안 돼요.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짧게 쓰는 거 중요하답니다. 어느덧 오늘 수업을 마칠 시간이에요. 중요한 내용을 메모하면서 들어봅시다. 잘 들어봤죠? 오늘 공부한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내용을 들으면서 메모하는 방법은요. 첫 번째, 중요한 내용은 빠뜨리지 않고 써야 돼요. 중요한 내용은 빠지면 안 돼요.
두 번째, 중요한 낱말을 중심으로 짧게 쓴다. 음, 들으면서 중요한 내용을 줄여서 짧게 쓰는 것이 바로 메모하는 방법이란 거 이제 알 거예요. 앞으로도 여러분 어떤 중요한 이야기를 듣거나 특히 통화하면서 어, 중요한 얘기를 들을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런 내용을 적을 때는 전부 다 받아 쓰는 게 아니고 가장 중요한 내용만 짧게 적어둔다면 나중에 기억이 잘 날 거예요. 알겠나요? 오늘 국어 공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어요. 안녕!